안녕하세요, 적토마입니다. 와, 드론 영상 보셨, 보셨죠? 아, 제가 오프닝을 지금 요 해태, 해태입니다. 해태 앞에서 합니다. 이 드론 영상에서 예고편도 보셨겠지만은 엄청난 한 이십일 년간에 이제 하나하나 수집해서 모으신, 아, 진짜 수작들, 어, 수작들, 수작들, 수작들이 걸작, 수작, 뭐 형용할 수 없는, 어, 단어가 안 떠오릅니다. 안 떠오릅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경이롭다는 말밖에 못한다는 말도 진짜 곱하기 만을 해도 좀 부족할 정도로 엄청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작품들을 제가 볼 수 있게끔 해줘갖고 정말 감사합니다, 사장님. 진짜, 아니 회장님이시구나. 감사합니다. 아, 개인입니다. 어, 절대로 함부로 돌아갈게 하시면 안 되는 정말 개인 소장품입니다. 다 아시는 분 다 알 겁니다. 제가 왜 여기서, 여기서 오프닝 하는지, 그죠? 어, 나오죠? 이게 뭔지 해태. 어, 이 하나하나를 속속들이, 어, 제가 파헤쳐 드리면서 조금 조금 미약하나마 제가, 어, 안내를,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소개라기보다는 안내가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설명을 하기에는 제가 너무나도 미약해서 어떻게 뭐 설명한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음, 정말 죄스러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어, 이래, 이렇게 만져도 되, 되나 싶을 정도의, 와, 대단한 작품들 속으로, 음, 저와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정말 좋네. 이거 새끼, 새끼. 저 반대편은 여의주 갖고서 여의주. 와, 대박이다. 가, 같이 가요. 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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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토마입니다. 오픈 영상 보셨죠? 아, 어, 여기 소장하신 회장님께서 아, 진짜 귀한 거를 저한테 의뢰를 해 주셨습니다. 여기 뭐 다 대문에 다 시간장치 걸려 있기 때문에 절대로 막 무단으로 왔다가 큰일 납니다. 바로 바로 쇠고랑 쇠고랑 차는 겁니다. 여기 다, 다 세콤 다 걸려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보물급 보여드릴게요. 보물급. 아마 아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물품 번호를 매긴다기보다는 그냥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예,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는데, 어, 혹시나 이 보시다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어, 물어보시면 제가 어, 가격을 어, 알려드리는데 무턱대고 볼게 오지 마요. 어, 여기 그렇게 올, 함부로 들어오는 데 아니에요. 함부로, 함부로 들어올 수도 없고 함부로 들어와서도 안 되는 거고, 것이고 함부로 와서 이런 게 막, 막 보는 것도 아니에요. 예. 할 수, 진짜 할 수 있는 사람, 예? 하실 분 소장자만 오세요. 뭐 소개시켜 줄게. 오지 마, 오지 마. 그런데 아니야, 그런데 아니야, 절대로. 그러니까 자, 보물급, 보물급. 야, 해태, 해태. 이미 끝났죠. 다 볼 거 다 봤잖아. 예사롭지 않잖아요. 어, 이거 해태입니다. 해태. 해태 쌍으로 다 있어요. 땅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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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강이 살짝 걸리는데 어쩔 수 없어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제가 설명, 저는 이쪽에는 문외한이기 때문에 여기 회장님, 회장님께 이제 설명 들은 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연대치는 한 팔백에서 구백 년 정도 예상을 하시고요. 어, 중국이, 어, 아, 홍콩이 중국으로 반환되기 전에, 어, 한 육십여 년 전에, 어, 중국에서 홍콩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홍콩에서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여기 회장님께서 소장하고 계신데, 아, 여기 아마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 자체가 얼마나 좀 저도 조금 배웠습니다. 이 자체가 얼마나 귀한 건지, 그죠? 아, 예사롭지 않죠? 예? 아, 해태가 이런 거 보물급이죠, 보물. 우리나라의 유일하답니다. 이거는 아, 아마 아실 겁니다. 그죠? 아마 지금 뭐 이런 비슷한 거, 저 아래 이런 비슷한 거 있어. 가격이 <laughs> 가격이 완전히, 야, 이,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요거, 요거 새끼, 새끼 이렇게 안고 있어. 해태가 새끼를 안고 있습니다. 연대치 봐요. 어, 팔백, 팔백에서 구백 년대 내가 보기엔 더 되는 것 같은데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 지치, 지치 원래, 원래 자기 거. 어, 다 잘 보, 잘 보존돼 갖고, 아이고, 방울도 좋고, 새끼가 마음에 들고요. 요런 식 머리의 부분, 그죠? 아마 아시는 분들은 요 해태에 대해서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야, 이게 얼마의 값어치가 있다라는 건 벌써, 어, 눈치는 챘을 겁니다. 여기 뭐 애기, 애기 잘생겼네, 새끼 잘생겼네. 나보다 나이 한참 많을 것 같은데. 요 뒤에 요런 조각들이, 아, 예사롭지 않고 한번 돌아봐 드릴게요.
자, 그죠? 뭐 대충 나오잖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는 뭐 꼭 말해, 꼭 말해야 되나? 그죠? 말 안 해도 되잖아요. 자, 자, 해태. 아이고, 이 영상 엄청 길어요. 왜냐면 이제 보물급들이 많아갖고 이 석물은 그냥 물품 번호 안 매기고 이렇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야, 이런 해태가 우리나라에 있구나라는 걸, 예? 어, 우리나라에서 보물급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 발, 발이지, 발. 여의주를 들고 있는 여의주. 이게 여의주, 여의주. 진짜 여의주예요. 응. 아, 리얼리티하지 않습니까? 조각이 쌍으로 다 있습니다. 와, 하나 손색이 없어요. 까진 파가 없어. 잘생겼죠? 해태. 제 키만 해. 응. 아니, 제가 오죽하면 여기다, 여기다, 예? 석물에다가 드론을 띄웠잖아. 이거 봐. 응? 이런 거 보면 이게 얼마만큼의 값어치가 있다는 건 벌써 아실 거잖아요. 응? 쉽게 구할 수, 이게 보물, 보물급이래요. 자, 요런 해태가 쌍으로, 아, 좋죠. 여기서 봐도, 야, 여, 저기 봐도, 여기서도 저 문양이, 그죠? 조각이 보이잖아. 음향이. 얼마나 리얼리티하게 해놨습니까? 머릿결 봐. 갈기가 뭐 없어. 하, 갈기라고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나. 그죠? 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격이 있다는 게, 네? 아, 이런 것 같습니다. 아, 잘생겼죠? 아, 운동 많이 했네. 예, 운동 많이 했어. 자, 그래갖고, 자, 요런 해태가 쌍으로, 보물급 해태가, 아이고, 새끼 많이, 많이 커야겠다. 엄마 치치 많이 먹어. 있고, 아, 저런 모과들도 많습니다. 이거는 석물도 있지만은 뭐 엄청 많아요. 예, 영상을, 어, 편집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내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뭐 이런 거는 뭐, 아유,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내가 조금 길지만 이동하는 순간에 조금 빨리 빨리 돌릴게요. 자, 자, 요 아랫단으로 왔습니다. 아랫단에 왔는데, 아, 석물도 봐. 아유, 많죠. 이거 있잖아. 이런 건 내 치지도 않았어. 치지도 않았어. 네, 치지도 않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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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뭔지 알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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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내 설명을 다 꽂아놨어요. 이게 뭐냐면은 제가 배웠거든, 사장님한테. 아, 연대치 좋죠? 이게 석감당입니다. 석감당. 아, 연대치는 한 팔백에서 구백 년 정도 됐고요. 어, 요 뭐 석감당이라고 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방울도, 방울 큰 거 달았네. 어, 방울 커, 방울 커, 방울 커요. 아, 이 방울도 조각이 예사롭지 않죠? 예? 쓰리디 입체감 있고요. 이런 데 봐, 이런 데 문양들이 예사롭지 않아요. 어, 가격은 제가 알고 있어요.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보러 올게. 어, 오지마, 오지마. 뭘, 뭘 보러 와. 오지마. 이런 거는 어차피 계산 다 나온 건데 뭘 보러 와. 오지마.
하실 분만 저한테 오세요. 하실 분만. 하실 분만 오시면은 진짜 하신다. 장사 하실 분도 뭐 상관없는데 보러 온다 오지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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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자꾸 보러 오나. 하실 분만 와. 이런데 여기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됩니다. 예. 아, 너무 좋습니다. 디테일하죠, 이런 데 부분들. 이렇게 털, 발톱, 발톱 이런 데 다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도, 그죠? 발목이 있는 이런 데까지도 석감당, 석감당. 이게 석감 이런 게 워낙에 좋은 게 생겼는데 이런 거 뭐 보이지도 않아. 예? 엄청 길다 그랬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아, 고추네, 아들이, 아, 아들이네, 아들. 아, 고추네, 고추. <laughs> 고추 있네, 고추. 자, 석감당 옆에 뭐가 있느냐라고 하면 얘가 있습니다. 얘가, 아, 얘가 또 귀한 거야. 얘가 뭐냐면요, 음, 용해태, 용의 용, 용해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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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의 용. 아, 그죠? 어휴, 어떻게 생겼네, 이 시기. <laughs> 어떻게 생겼네? 음. 자, 이게 얘가 열립니다. 얘가 들려요. 얘가 들리는데, 얘가 들리는데, 어, 여기 이제 뭐, 뭐 연기, 뭐 이 안에 공간이 비어 있대요. 여기다 뭐 연기, 뭐 연기를 피면은 요 입으로 나와. 요 입으로, 요 입으로, 예. 어, 연기가 나옵니다. 용해태입니다. 요것도 가격이, 어, 궁금하시면 저한테 물어는 보세요. 근데 보러 오지 마. 살려면 오고 보러 오지 마. 뭐, 어디 뭐 슈퍼요. 자, 이런 거 아이 많아요. 많 이런 거 많아. 이런 거는 아유 그냥 난, 난 전 이런 거 좋아 보이거든 솔직히. 난 잘 모르기 때문에 난 이런 거 좋아 보이는데, 아, 이, 이게 그냥 그게 귀한 건 아니야. 이게 여기 하나 또 물건 하나, 괴물 하나 있습니다. 괴물. 아, 괴물 표현하면 안 되는데. 와, 이거 보이세요? 용 문양 보이세요? 용? 용이에요, 용. 해룡이랍니다. 해룡. 아, 용 보이죠? 봐봐, 용. 아, 문양 봐요. 진짜 용 비늘이 예사롭지 않아요. 예, 한 뭐 일 미터 좀 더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거 사이즈도 필요 없잖아. 예. 요것도 뭐 이게 어디서 나왔냐? 이게 이제 그 예전에 경주, 어, 정확하게 알려주면 큰일 나니까 경주 모 사찰에서 나왔습니다. 모 사찰. 야, 용 문양 보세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진짜. 그 경주면 신라시대네. 신라시대. 아, 이 뒤에, 이 뒤에도 문양 봐, 용 문양. 그죠? 야, 이거 보물로 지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진짜 지금은 뭐 돈 주고 살래 살 수가 없, 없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아유, 발톱 봐, 발톱. 기가 막히죠? 예? 이걸 뭐 따라 할 수가 없네, 이거는. 아, 정말 짐벌이 안 따라다녀. 짐벌 따라다녀. 자, 이렇게 용, 용해태, 용해태 경주 모 사찰에서 나왔습니다. 아, 진짜 진귀한 겁니다. 또 이제 가보겠습니다, 슬슬.
아, 석물 좋아하시거나 이런 소품들, 이거, 이거, 이것도 해태잖아. 이것도 이거 봐. 이런 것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드릴 수 있어요. 아, 많어, 많어, 많어. 아, 이런 것도 얘도 용이네. 이거 할 거냐고? 아이고, <laughs> 이거 연대치가 약해 할 거예요. 자, 이런 부분들 소품으로 활용, 정원에 뭔가 나만의 특별한 소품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오세요. 아, 진짜 제가 그냥 보러 와, 오지 마. 왜 자꾸 보러만 와? 오지 마. 진짜 내, 내 정원에 진짜 나만의 고퀄리티. 여기요, 가격 짱짱하죠. 당연히 보물급들인데 당연히 짱짱하지. 짱짱하지 않을 거라고 상상하면 그 자체가 다 틀린 거 아닌가요? 이거 봐. 연대치 봐요. 아, 여기 하나 있습니다. 이거 가격 짱짱, 당연히 짱짱하죠. 근데 짱짱한 게 짱짱한 게 아니라니까. 오로지 요거 딱 하나밖에 없다니까요. 자, 이거 드론 영상. 제가 오죽하면 석물에다가 드론을 띄웠잖아요. 아, 아 봐봐. 예, 문간석, 문인, 문인석. 자, 연대치는 한 사백 년 정도 됩니다. 이 짐벌이 왜 울어? 어쩔 수 없나 그냥. 그래도 아, 짐벌이 울었네. 자, 여기서 응. 사백 년 정도 되고요. 아, 지금 높이가 어, 제가 안 잡았지만 사장님께서 이 미터, H가 이 미터 육십입니다. 이 미터 육십. 우리나라에 딱 하나 있습니다. 에이, 거짓말하고 근데 문간석 많은데 장군석 많은데, 아니 진짜 하나 있어요. 하나 있습니다. 어? 왠지 알아요? 아이고, 이런 거 많이 봤죠? 이 미터 육십 되는 거는 아마 없을 겁니다. 이거 왕릉에서입니다. 왕릉. 어, 이거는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왕릉에서 나왔습니다. 왕릉. 왕릉에 있던 겁니다. 자, 이게 여기 사장님, 이게 이거 요거 보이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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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유, 햇빛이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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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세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게 없어. 요게 다른 다른 문간석에는 문인 문인석에는 이게 없어요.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보여드릴게. 이게 뒤로 가면 보여. 이게 그 옛날에 그 문인 신 신라, 아, 이리 가겠다. 안 보이죠? 신화가 뭐 모자 모자나 이게 뭐라는 거, 띠라는 거 뭐라는 거 그거야 그거. 어, 나도 이건 저도 이건 처음 봤어요. 어, 이거 잘 보인다. 보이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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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보이세요? 이게 없대요. 이게 우리나라 유일한 거래. 어. 아이, 모르지. 저기는 뭐 현재 뭐 다른 왕릉에 가면 있겠지. 와, 뭐, 어? 왕릉에 가면 있겠으나 나와 있는 건 없다는 거지. 이, 이게 없대 이게. 예, 이게 엄청, 어? 아마 아시는 분, 왜냐면 제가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자신 있게 여기 회장님께서, 회장님께서도 설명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거 지금 이, 이, 이거 지금 이거에 대한 이거 어디서 나왔는지도 아시는 분들도 벌써 있을 거예요. 그죠? 이게 얼마나 귀한 건지도 알고 있고 우리나라의 유일한 것도 알고 있고, 그죠? 어, 당연히 문간석은 저기 있지. 왕릉에 있지. 근데 나와 있는 건 아마 이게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 당간지주.
아, 이거는, 이거는 그 새, 새로, 이거 새로 한 거고, 요거, 요건 새로 한 거고, 요거, 요거, 요 거북이, 거북이. 요 거북이, 당간지주. 자, 이것도, 얘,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경주에 가면은요, 그, 뭐야, 분청사? 분황사? 분황사 있잖아, 분황사. 분황, 분황사인가? 뭐, 분황사 맞을 것 같은데, 봉황사인가? 분황사인가 모르겠네. 근데 거기도 있어, 이 당간지주. 근데 걔, 얘는 목, 목이, 목을 쳐야 목이 없잖아요. 얘, 얘만 있거든. 근데 얘는 목, 목도 있어요. 이거 지 거예요, 지 거. 아유, 다 지 거요. 이것도 유일한 거죠. 어, 당간지주. 예? 이것도 경주 사찰에서 나왔습니다. 모 사찰에서. 아, 잘생겼죠. 여기다 내가 드론 날렸다니까. 예? 드론 봐봐. 아, 거북이 발도 좋고, 그냥 목, 목까지 다 있어요, 목까지. 예? 목도 다 있고, 눈도 있네, 눈도. 응, 눈도 있고, 아, 웃고 있네. 응, 당간지주입니다. 당간지주. 경주 사찰에서 나왔고요. 요거 아마 진짜 특별한 보물은, 보물을, <laughs> 보물은, 보물을 나의 정원에 내가 아니면은 내가 소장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은 저한테 전화하세요. 가격 알려, 가격은 알려드려요. 가격은 알려. 근데 그냥, 그냥 보러 올게. 오지마. 어, 가격은 알려드려. 가격만 알아. 아, 가격은, 아, 가격은 당연히 알려, 알려야지. 가격, 아, 가격 듣고 진짜 살 의향 있다 라고 하시면 이거는 뭐 내가 한번 보고 판단해 볼게. 오지마. 뭘 판단해. 끝난 건데. 예, 안 해도 돼. 여기, 여기 회장님은, 아, 이런 거 보세요. 예, 여기는 개인 소장입니다. 개인, 개인 그 뭐라는 거, 개인 박물관이나 라고 해도 과언 아닐 정도의, 아, 진짜 대단한, 대단한 성격을 갖고 있는 이제 석물들이 있습니다. 아, 또, 또 갈게. 또 있어. 또 있냐고? 또 있지, 당연히. 이제, 이제 쇼카스로 갈게, 이제. 당연히 또 있지. 이거? 아유, 이거, 여기, 여기 나무 해드릴 겁니다. 나무 해드릴 거고. 어, 거, 근심, 이거 팽나무? 아유, 이거 뭐, 오세, 오세. 오세, 오세 해드려. 자, 해드릴게. 자, 이런 거. 여기 있지, 얘가. 자, 이거 해태, 해태, 해태. 이게 해태인데, 아까 그 오프닝에서 했던 해태하고, 아, 얘도, 아, 얘도 대단한 연대치예요, 얘도. 에? 근데 아까 거를 오프닝 거, 요 사진, 요 사진, 뭐, 요, 요 비교해봐. 차이 나죠? 그게 아까 게 얼마나 좋았는지 알겠죠? 아니, 나도 처음에 나 몰랐거든요? 그 오프닝 하는 거 먼저 보고, 이게 어디 와서 본데, 이게, <laughs> 아니, 근데 이까지 했다니까. 근데 또 이게 얘도, 이까지 게 아니야. 아, 얘도 억대요. 예. 그러니까 얘가 나쁜 게 아니고, 아까 그 보물급이 너무 좋은 거야. 응? 여기 봐봐. 여기 사진 봐봐, 사진. 여기서 사진 비교해봐. 꼬랑지 사진 내가 비교해줄게. 공부할 게, 아니, 영상도 보면서 공부도 하고 그러는 거죠. 차이가 나죠? 예? 조각의 차이가 나죠? 예? 근데 얘도 잘생겼어. 여기 봐. 근데 이리, 예?
문양이 아유 예사롭지 않아요. 절대 예사롭지 않아요. 얘가 얘가 잘못 그 못생긴 게 아니라니까. 아까 걔가 보물이 너무 잘생긴 거지. 얘도 뭐, 얘 뭐 갖고 있는데? 얘 얘 뭐 갖고 있어? 아, 새끼네, 새끼. 얘도 새끼 갖고 있네, 새끼. 자, 새끼가 얘 쓰리디 아니야, 얘 투디야, 투디, 그죠? 자, 여기 새끼 사진. 아까 그거 보물 어때요? 이렇게 보니까 완전 차이 나죠? 예? 아, 저도 배운다니까. 자, 보세요. 자, 이거도 여기도 사진 여기 여기 봐. 차이가 나잖아. 근데 얘가 나쁜 거냐? 아니, 나쁜 게 아니라니까 진짜. 야, 쌍으로. 요 위에 거는 어, 어, 아, 요, 요, 요 바닥은 요 발은 자기 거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네. 일단은 일단은 자, 그리고 여기 또 뭔가 있어요. 또 있어, 또 있어. 자, 이거 이게 뭔지 알, 아, 이걸 오늘도 이거 하나 배웠어요. 와서 아, 이게 약간 걸려서 어쩌고 저쩌고. 자, 이게 뭐 이게 뭐냐면은 어, 불망비. 불망비입니다. 불망비. 옛날에 왜 벼슬하고 왜 그러면 뭐 퇴임하고 정년 퇴임하면은 어, 지금 왜 감사패하고 막 조그맣게 비석이나 해주는데 옛날에 이만한 게 이만한 한 이 미터 돼요. 이 미터. 어, 내, 내 키보다 더 커. 어, 불망비예요. 근데 이게 어, 감사패라고 하는 감사패 불망비. 근데 자, 잘생겼죠. 아, 잘생겼다는 표현에는 맞나? 이게 이제 나라에서 나오는 거지, 그죠? 이게 이제 부산 옛날에 어, 사, 이게 이게 정확히 역사책에 나온답니다. 삼백팔십오 년 됐습니다. 감사패고 이게 부산 동네, 지금 말하면 동네 시장, 시장 이제 딱 그 그만두면서 이제 어, 감사패로 나라에서 나온 거죠. 이게 어, 나라에 나온 거고. 이게 뭐야? 임 이공신 뭐 이 이 요, 요, 요 글자 하시는 분들 몰라, 뭐 이고 이공 예? 이공신 뭐 이렇게 뭐라 하면 어쩌고저쩌고 떠들었는데 아무튼 그 음, 이씨 어, 이씨 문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조상의 조상의 감사패인데 여기 와 있어. 이게 이게 결과적으로는 육이오 때 뭐가 뭔, 뭔 사정이 있어갖고 일로 나, 외부로 나온 거지, 동네에서. 그죠? 요 회장님께서 이제 다른 데로 갔다가 바로 바로 왔으면은 안, 안 바로 오진 않았지. 어디 가, 가 있는 거를 이 회장님께서 어, 내가 이건 우리나라 거 내가 가, 가 어? 내가 갖고 가야겠다라고 해서 내가 돈을 지불하고 내가 딴, 딴 데, 딴 데 가면 안 되겠다 그래갖고 갖고 계신 거예요. 여기, 어? 어, 저기 그 이공신 그 뭐 어쩌저쩌 거기 그 자손분들 갈 얼른, 얼른 와서 이건 이건 다른 데 가도 가는 것보다 이거는 조상 거를 찾아가야지 얼른. 자, 이것도 이것도 어, 같은 겁니다. 어, 어 뭐라 뭐라 아, 까먹었어. 이거 안, 안 좋아. 이 돌다리가 내가 어, 보자. 아, 불망비. 불망비. 이거는 어, 얘도, 얘도, 얘도 역사책에 나옵니다. 삼백구십 년 됐습니다. 삼백구십 년. 얘도 부산 동네고요. 어, 뭐, 임, 뭐, 임공신. 예. 뭐 해갖고, 어? 임공신 뭐, 이거 쭉 내려갑니다. 여기 아시는 분들, 어? 임시성을 가진 회장님. 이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 회장님께서 어, 간직하고 계십니다. 어, 얼른 가서. 그러면 나라에서 준 감사패랑 확실히 틀리네. 어, 이뭐 감사패 이거 어떻게 줬어? 육이오 때 이게 잘못된 거라니까. 예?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아, 여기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아유, 뭐 저런 해, 저런 해, 조그만 해 때는 몇 천만 원짜리 했다는 보이, 보이지도 않아. <laughs> 자, 여기 있어, 여기 이거. 이거 드릴까? 아이고, 이거? 누티. 응, 안 돼. 이, 이, 이거요? 이거 드릴까? 안 돼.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샀어. 에이, 어? 진짜라니까? 내가 샀다니까? 내 거 저거. 저거 김해로 갑니다. 자, 요거 보이세요? 해태탑. 해태탑. 해태탑 봤어요? 못 봤어요? 아이, 말을 하지 마. 난 보고서, 아, 이건 좋은 절에 가야 돼. 아, 저 사찰에 가야 돼. 사찰에. 와, 진짜 나무아미타불 감사한 보살입니다. 진짜. 와, 이게 일 층에 구 층 해, 아니, 정확하게 해태 구층 석탑입니다. 해태 구층 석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에, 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 해태 구층 석, 석탑이고요. 일 층에 해태가, 해태 보이세요? 해태? 해태가 여덟 마리가 있고요. 이 층에 연꽃이 있고요. 삼 층에 이거 뭐예요? 달마요? 뭐요? 아시는 뭐 이 구름에, 그죠? 구름에, 아, 선녀네, 선녀. 선녀가 뭐 이렇게 있고, 그리고 사 층에, 아, 부처님 계시네. 아유, 아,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 네, 부처님들 계세요, 부처님들. 이건 진짜 좋은 절 가야 되는데 이게 왜 여기 있어? 이것도 어디서 좋은 데서 나와서 이것도. 그리고 그죠? 여기 기와장 있고, 어, 뭐 층에, 오 층에 기와장 있고, 육 층에 부처님 계세요. 와, 연대치 대단하네. 그죠? 부처님 계세요. 뺑 돌리세요, 뺑 돌리. 제가 단면에 있는 게 아니고 밑에도, 밑에도 마찬가지고 부처님 뺑 돌아 계세요. 예? 연꽃도 이 선녀도 뺑 돌아 있고, 저 위에 또 뭐야, 이거 칠 층 기와장 있고, 팔 층 연꽃 있고, 구 층 저 뭐야, 아무튼 끝. 그거 있고. 아, 예사롭지 않죠? 예, 그렇죠? 가격이요? 당연히 억대지. 당연, 당연히 억대지. 뭐 천대 오지마.
이런, 이, 이, 이런 자태를 가, 값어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오지마. 안 와도 돼. 이게 뭐 꼭 팔라고 하는 거 아니야. 내가 소개시켜다 그, 아, 내가 떼써 갖고 왔습니다. 회장님, 회장님께 떼써 갖고 왔어요. 우연, 우연찮게 인연이 돼갖고 회장님 제가 좋은 거 갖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저한테 좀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해갖고 회장님한테 제가 떼써 갖고 왔어요. 오지마. 그냥 구경하니까 오지마. 여기, 여기 그, 그 아무데나 막 들어오는 데 아닙니다. 아, 이제 끝내야 되는데 이십이 분. 아, 그러면 드론, 드론 날리고, 아, 삼십 분 했는데 저거 하나, 내 저거 하나 더 보여주려는 거 지금. 저거를 어디 보자. 아이고, 이거, 내가 빨리 돌릴게. 자, 햇게거리가 올라왔습니다. 다시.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야 돼. 그죠? 완전 틀리죠. 아이씨. 아, 진짜 봐. 어마무시하네. 아, 이거 진짜 뭔가 나만의 특별한 보물, 보물급 해태를 찾고 계셨던 분들, 어, 소장하고 싶은 회장님, 아, 기업 관계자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적토마한테 연락하시면 제가 아휴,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뭐 그냥 그렇게 쉽게 드리진 않겠지만은 이 가격은 없어요. 안정, 안정했어요. 쉽게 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회장님께 부탁을 해서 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뭐가 저런 거 드릴까? 아, 힘들어. 언덕 올라왔더니 이런 거 드릴까? 억대, 억대들? 아유, 수두룩합니다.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 자, 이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아직 목이 안 들어왔습니다. 안녕.